아, 아까 저는 인사드린 어, 습지학교 모임이라고 있습니다. 어, 습지학교 모임의 어, 그 장이고요. 어, 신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습지학교는 이천십이 년 그, 그 이천십이 년 이월 십칠일에 갯골에, 갯골 아시죠? 아까 들으셔서 갯골에 그 국가 습지보호구역이 됐어요. 그걸 이제 이천십이 년 이월인데 그때는 못했고요. 자, 저기 그 재정이 없어서 이천십삼 년에 재정을 확보해서 습지학교를 열게 됩니다. 그게 우리 일 기고요. 어, 그 다음에 올해가 이 기입니다. 그래서 습지학교 일 기, 이 기고요. 그 사이에 일 기 오신 그 선생님도 오셨지만 일 기 분들이 모여서 뭘 만들었느냐? 습지학교 모임이란, 그러니까 시흥, 좀 길게 얘기하면 시흥 갯골 습지학교 모임이라는 걸 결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그 갯골 소금 창고가 새로 만든 소금 창고 두 개가 있죠. 그, 그 소금 창고, 새 소금 창고 일부분이 습지학교 사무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갯골을 이렇게, 어, 모니터링도 하고 교육도 하고 또 홍보도 하고 그런, 어, 조직체로, 어, 했고요. 어, 시흥 갯골 습지학교 소개 및 안내인데요. 뭐 시흥 갯골 그 모습 그대로, 그대로의 사랑. 요 말 속에 조금 뭐가 들어있어요. 개발 쪽입니까? 아니면 <laughs> 보존 쪽인 것 같아요. 예, 보존 쪽에 좀 강하죠. 제가 좀 보존주의자입니다. 어, 시흥 갯골 습지학교와 용어들인데요. 시흥입니다. 시흥은 어디예요? 우리가 사는 곳이죠. 예, 시흥이고요. 갯골은 아시죠? 갯골, 갯골이 아시죠? 갯골. 예, 갯골은, 어, 갯골 생태공원 지역을 갯골입니다. 골짜기. 옛날은, 옛날에 어떻게 불렀냐면 큰 갯구렁. 큰 갯구렁에서 물이 흘러들어서 어디로 가냐면 장현천으로 흘러들어가고 보통천으로 흘러들어가서 저기 호조벌 쪽으로 가고 그 은행천으로 흘러들어서 어디로 갑니까? 은행천으로 흘러가면 어디 가겠어요? 은행동으로 가겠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지류가 형성됩니다. 대부분의 하천은 큰 산이 있어서 물이 형성돼서 이렇게 흘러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시흥은 그런 곳이 없습니다. 다 바닷물이 들어와서 흘러들어가게 돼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바닷물의 영향권에 다 들어있습니다. 위에 <clears throat> 그렇게 지류가 형성돼 있고요. 어, 그리고 대부분 인공하천입니다. 어, 갯골은 아시다시피 팔천 년 전에 형성됐습니다. 우리가 상상이 안 되죠? 갯골이 형성된 시기가 팔천 년이나 됐어요. 신생기 사기 때. 이 팔천 년 역사 속에서 갯골은 그 형성돼서 왔고요. 그, 그 가운데 지금의 오늘의 갯골이 됐습니다. 사실은 어, 갯골이라고 하지만 그 큰 의미에서는 갯벌이죠. 어, 갯벌이 있습니다. 모래 갯벌도 있고 또는 뭐 그 뻘 갯벌도 있고 혼합 갯벌 이렇게 여러 갯벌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갯벌입니다. 갯벌을 우리 그 시흥에서는 갯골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 명칭은 이천사 년도에 공식 명칭이 생기는데 갯골이라는 이름이 곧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생태란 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생태계, ecology, 생태학, 생태계 안내인입니다. 어, 법에 보면 그 습지보호법에 보면 두 가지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하나는 생태 안내인을 양성할 수 있다. 또 하나 이따 얘기했지만 하나는 조사원을 둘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가 돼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안내인 교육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 습지보호 그 습, 해양법이 있어요. 그 법에 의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목적이 양성 목적이에요. 양성이 키우는 거죠, 그렇죠? 그런 목적으로 우리 학교가 주, 주어진 거죠, 그렇죠? 시흥갯골 생태 안내인 양성 목적이고요. 국가 연안 습지 보호 지역. 갯골이 그런 곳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국가 연안 나라, 이거는 시흥이 시흥이 정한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정한 겁니다. 이 갯골은. 그러니까 시흥이 마음대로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할 수 없어요. 경기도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국가도 마음대로 해도 돼요, 안 돼요? 못 해요. 국가도 마음대로 못 해요. 정해진 상황. 오 년마다 이렇게 또 달라지겠지만 과정이 모니터링이라고 여러 가지 통해서 오 년마다 또 이렇게 달라집니다만 그 마음대로 못 해요. 이 정해진 이상. 국가연안습지보호지역이고요. 국가연안습지보호지역. 습지란 말이 또 연안은 아시죠? 예, 가, 무슨 물가, 뭐 길가, 뭐 우리 가를 연안이라고 하잖아요. 여기 습지란 말이 이제 우리 습지학교인데 습지란 말 개념은 아시겠죠? 습지 뭘까요? 습, 축축하다는 뜻이잖아요. 습이. 땅은 지는 뭐예요? 땅이죠. 습습한, 축축한 땅, 물기가 있는 땅. 그러면 어떻게? 물기가 있는 땅은 다 습지죠. 그렇죠? 그러면 두 개, 두 개를 나누죠. 하나는 연안 습지가 있고 내륙 습지가 있어요. 그럼 내륙 습지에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늘 경험한, 늘 보는 것들이에요. 호조벌. 이거 내륙 습지죠. 논 또는 소호, 저수지 뭐 이런 것들이요. 어, 뭐, 뭐 이런 것들 다 물기가 있으면 다 습지입니다. 습지. 그 습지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 그 습지에서 뭐가 자라는지 또는 습지에서 뭐가 뭐 했는지. 근데 여기 연안 습지니까 해안가죠. 그러니까 주로 이제 간석지에서 나는 염생식물이라든지 또는 뭐 저서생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예, 그래서 국가 열한 습지 보호지역이고요. 시흥갯골 생태공원의 주변부가 있는데 산이 있습니다. 섬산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나중에 이 섬산은 아마 계획이 돼 있을 거예요. 뭐 캠프장으로 계획을 세운 것 같아요. 이 섬산에는 유명한 분이 모셔져 있습니다. 최극렬 선생님께서 군자중학교라고 아세요? 군자중학교를 만드신 분이 최극렬 선생님인데 그분이 여기에 모셔졌습니다. 그분이 여기서 학교를 하셔 처음에 하셨나 봐요. 모셔졌고요. 섬산이고요. 이것은 섬산은 골프장 끝에 골프장 끝에 있는 산이에요. 조그만 산이에요. 이게 섬산이라고 합니다. 골프장 아시죠? 솔트베이 장곡 골프장 끝에 있는 산입니다. 곤양산은 거기서 이렇게 섬산을 이렇게 보면 앞에 저쪽 그 월곶동 쪽으로 보면 그게 곤양산이라고 있습니다. 월곶동 아시죠? 월곶동 보면 그렇고요. 그 옆에 산이 뭐냐면 상양봉, 장곡동 뒷산입니다. 장곡동 아세요? 그리고 그 옆에 장곡동 옆에 옆에 있는 산이 가인봉인데 가인봉은 경찰서 아세요? 경찰서 뒷산이 가인봉입니다. 그 경찰서 가인봉 옆에 산이 뭘까요? 바로 옥녀봉이죠. 옥녀봉. 거기는 황곡의 위쪽, 작곡의 이렇게 위쪽이죠. 그 옆에 시흥시청 앞으로 장현천이 흐르는데 장현천 건너편에 지금 개발 중이죠. 장, 저 장현지구 거기 광석산이 있습니다. 광석, 광석동에. 그렇죠? 그 옆에 광석동 옆에 매봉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하중동 쪽에. 하중동 쪽에 매봉. 그다음에 월, 그, 요, 그, 저기는 월대봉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지역 분들은 매봉이라고 부르신다고 합니다. 매봉. 그다음에 그 매봉에서 건너편으로 포동 쪽으로 넘어가면 예, 예, 유명한 항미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그리고 이제 저 끝에 우리 그 주봉이죠, 주봉. 우리 그 시흥시의 주봉이 뭐예요? 소래산. 예, 소래산 해가지고 이렇게 둘러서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하천이 있는데 장현천, 보통천, 은행천 등이 있고요. 이렇게 큰 갯구렁이 올라와서 흩어집니다. 그 다음에 저수지가 있는데 물왕저수지 들어보셨죠? 흥부저수지. 흥부는 흥은 그 흥부저 흥 시흥의 흥이고 부는 부천의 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연흥부가 아니고 그 다음에 그 물왕저수지 그렇게 도창저수지 그 옆에 뭐 도창저수지가 있고요. 이렇게 보통천을 흐르는 거 마전저수지라고 여기 그 월곶하고 저기 그 장곡동 넘어가면 그 저수지 그 달월 낙, 낙, 약, 뭐야, 낚시터가 있어요. 그게 그게 마전저수지입니다. 이렇게 그 영향을 받습니다. 여기가. 그 다음에 들이 있는데 옥년들이라고 여기 섬말이라고 있어요. 섬말. 거기에 들이 섬말 옆에 옥년들, 그 옆에 또 국계들 이런 게 있고요. 포동에 가면 포리 논들이 있습니다. 포리 앞에 그 논, 논이 포리 논들이에요. 그 다음에 어, 여기 그 장곡동 바로 앞에 보면 뒷방죽들, 갯골이 가까우면 엇, 엇방죽들 이렇게 됩니다. 또는 웃방죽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거는 포리, 포동의 동편 쪽에 있는 들을 동편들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호조벌이 좀 넘어가면 호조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을이 있는데 월곶동, 장곡동, 연성동, 신현동입니다. 연성동 안에는 뭐 하중동, 하상동 다 포함되고 광석동 포함되어 있고, 신현동에는 뭐 포, 포동 뭐 있죠. 미산동이 다 포함됩니다. 어, 백로 그 왜가리 서식지가 시흥에 두 군데 있습니다. 매년 찾아오는데요. 하나는 본향산, 아까 말씀드린 월곶에 있는 본향산에 있고요. 하나는 매봉 쪽에 있습니다. 매봉, 솔, 솔산 이런 쪽에 그 있습니다. 왜, 왜 그럴까요? 뭐가 있어서? <laughs> 먹이가, 먹이가 많죠. 풍부해서 갯골과 중심으로 논 같은데 먹이가 풍부해서 어, 이곳에 있습니다. 포구가 있습니다. 월곶포구하고 소래포구입니다. 여러분들도 월곶포구 들어보셨죠? 예, 또 소래포구 들어보셨죠? 이 맛, 마트에 있는데 사실은 생태권, 생태계 측면에서는 어떨까요? 같은 생태계입니다. 아까 인천하고 여기 그 우리 그 갯골하고 인천 저기 소래포구 쪽하고는 같은 생태권입니다. 그러니까 함께 윈윈하지 않고는 힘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있는데 이게 생태계랑 이를 내가 생태계라면 목작자로 여기는 안, 여기는 생태, 여기는 아니고 여기 이렇게 하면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죽었죠. 여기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이쪽은 사람이고 이쪽은 아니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은 거예요. 생태계도 마찬가지예요. 생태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서식지, 비오톱이 형성되어 어떤 먹이가 와서 어떤 뭐 자연 생명체가 와서 그걸 살 수 있고 생, 뭐 낳고 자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과정을 전 과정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게 생태계죠, 하나의. 도로가 있습니다. 동서로라고 들어보셨어요? 여기 시청에서부터 쭉 저쪽으로 어디 쪽으로 합니까? 서쪽으로 월곶 쪽으로 쭉 가는 게 동서로고, 그 다음에 서해안로라고 있어요. 저기 시-, 신천동 쪽에서 월곶 쪽으로 오는 길, 그게 무슨 길일까요? 그게 서해안로입니다. 그 다음에 시흥대로가 있어요. 여기 그 삼십구 번 국도 뭡니까? 저기 그 신천동 쪽에서 대덕 신천동 쪽에서 어떻게 옵니까? 이쪽으로 와서 시흥시청 쪽으로 오는 걸. 그리고 능곡동으로 빠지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시흥대로고요. 마유로가 있습니다. 마유로는 뭐냐면 옛날 마유, 마유면이 있었어요. 시흥에. 그 이름을 따서 마유로를 졌는데 월곶하고 장곡 사이에 길이, 새로운 길이 뚫렸어요. 어디로 넘어갑니까? 정왕동 넘어가게 나왔습니다. 옛날 마유면에서 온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어, 비유대로라고 있어요. 비유대로 지금 저기 그, 어, 저기, 어, 뭐, 뭡니까? 포동 너머에 큰 대기 대로가 좀 뚫리고 있어요. 현재 안, 다 뚫리지 않는데 거기 대로고, 그 밑에 있는 게 신현로입니다. 작은 길이 신현로고 포동에 있는 게 신현로고 그 뒤쪽에 산 너머에 있는 항미산 너머에 있는 큰 대로가 있어요. 그게 비유대로입니다. 그 사이에 있어요. 그다음에 선말길, 아까 말씀드렸죠? 이 길이 있죠? 어, 갯골 생태공원으로 넘어갈 길이 섬말길입니다. 이렇게 하셨죠. 그 다음에 시흥 갯골 습지 보호지역의 범위가 아까 말씀드린 방산대교가 있어요. 그렇죠? 방산대교는 어디에 있냐면 서해안로에 있는 거예요. 서해안로에 방생동에 있죠. 인천과 시흥이 갈라지고 거기서부터 어디냐면 배수관문이 보셨어요? 이게 바닷물이 더 못 들어가게 농, 농논상 지키기 위해서 저쪽에 보면은 이렇게 갯골이 이렇게 흘러오다가 어느 이상한 건물이 하나 딱 문이 하나 딱 있어요. 가다 보면 나중에 보시겠지만 그게 배수관문입니다. 큰 배수관문. 거기까지가 아, 어, 아, 범위입니다. 네, 그렇게 보셨으면 되겠고요. 어, 우리는 아시다시피 그 크게 어, 모니터링, 교육, 어, 현장 활동이 중심입니다. 모니터링 왜 중요하냐면 모니터링이 우리 그 학교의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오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보면 되고요. 왜냐하면 알아야 되니까. 그리고 현장을 알아야 되니까. 모니터링이 가장 관심을. 그다음에 교육은 삼십오 퍼센트고요. 자기 능력 개발은 한 십오 퍼센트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장 생태계입니다. 현장 생태계를 얼마나 아느냐, 그것이 그, 그 선생님의 능력을 좌우합니다. 이 교과서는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아 이런 학문적인 어떤 그 또는 자료지 일뿐이지 갯골 생태계를 가서 보면 또 달라요. 의미가. 그래서 먼저 머릿속에 아 현장을 자주 간다. 현장 생태계를 내가 확실히 안다. 그럼 이게 더 다시 보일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제이 교과서 열심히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저기 그 현장 생태계에 대해서 더 보시, 더 느껴가셔 느끼고 또 이렇게 교감하시는 그러니까 어, 그 갯골의 표정이 있습니다. 그 표정들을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표정을 안, 사람도 표정이 있듯이 갯골에도 표정이 있어요. 바람 소리에 의해서 느껴지는 표정, 갈대의 표정이 달라, 다르고요. 그 다음에 농개의 표정이 다르고, 그 다음에 갈개의 표정이 다르고, 표정이 달라요. 쇠스랑개의 표정이 다르고, 또는 뭐 모세다리의 표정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표정을 우리는 익혀야 됩니다. 그 표정을 또한 다른 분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목적이 그거예요. 그 다음에 국가습지보호구역이 지정된 게 언제라고 있어요? 이천십이 년 이월 십칠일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습지학교 모임에서는 요때를 기념합니다. 그래서 어떤 행사를 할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보호지역의 정의가 있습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연안관리법, 그 연안관리법하고 그 습지보전법이 있는데요. 연안관리법은 연안의 환경 및 자연, 자원의 지속한 이용을 위해 통합관리 개념을 도입한 법으로 보호 가치가 있는 연안 습지, 갯벌이죠. 의 보호지역 지정 및 보존 강도에 따른 용도지역의 설정과 이용행위 제한 등과 같은 내용을 규정하고 있다. 습지보전법은 습지보전의 최종 책임이 국가에 있음을 규정하고 있으며 보전 필요성에 인정되는 습지를 보호지역으로 지정하고 체계적인 보호 및 관리를 위한 습지보전 기본계획을 수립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법에 의해서 근거해서 모든 게 움직여지거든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이 법이 중요합니다. 그다음에 습지보전법 제팔 조 습지지역의 지정에서 그중에 여기 갯골은 셋 중에 뭐, 뭐, 뭐 할까요? 뭐, 뭐였을까요? 셋 중에 뭐 때문에 습지보호지역이 됐을까요? 특이한 경관. 이 도시 중심에 이게 사천이 이렇게 흐릅니다. 이런 데가 없어요. 경관, 그래 지형적 또는 지질학적 가치를 지닌 지역입니다. 습지보호지역이 있는데요. 웅진, 장봉, 이쪽 위에 우리 지도가 있죠, 이렇게. 지도 있으면 서쪽 가장 끝에부터 제가 썼습니다. 이론은 아닙니다. 서쪽 끝에서부터 남쪽으로 가는 겁니다. 알겠죠? 서쪽 끝에서부터 동쪽에는 없습니다. 서쪽과 남쪽에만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 그래서 웅진 장봉 갯벌이 제오 호로 됐고요. 시흥 갯벌이 몇 번째? 열한 번째. 열한 번째. 이 이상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시흥이 가장 나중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서천 갯벌, 주안 뭐 줄포만 갯벌 뭐 이렇게 쭉 해서 하고요. 무안 갯벌. 마산이 가장 끝입니다. 마산 아시죠? 저 부산 옆에. 저기 갯벌이 십 호였습니다. 그 다음에 생태계 보존 지역인데 대작도 주변 지역. 그러니까 여기는 이 범위는 여기보다 넓습니다. 더 넓은 지역을 차지합니다. 신두리 사구. 신두리는 태안반도 아십니까? 태안반도에 있는 곳입니다. 사구가. 오륙도는 어딜까요? 오륙도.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어디예요? 부산입니다. 부산. 예. 그 다음에 제주 문섬이라고 있어요. 서귀포 앞, 서귀포 앞쪽에 그 아주 넓은 곳인데 그쪽 이렇게 어, 생태계 보존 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많지는 않습니다. 어, 시흥갯골 생태 안내인 양성 목적이 있는데 여러분 다 보시고 오셨죠? 이거는 그렇죠? 국가연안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시흥갯골 생태계의 환경 및 과학적 이해를 통하여 시흥갯골의 생태 환경과 문화를 이해하고 경기만 유일의 내만 갯골입니다. 내만 갯골. 자, 시흥시 환경 랜드마크. 랜, 랜드마크라는 돋보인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돋보이는 곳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즉 자원인 시흥갯골을 보존하고 시흥갯골의 중요성을 알리는 전문 안내인 교사, 선생님을 양성하고자 한다입니다. 목적이 분명하죠. 예, 그리고 시흥갯골 돌아보기를 하겠습니다. 아, 여기 그 제가 워낙 그 컴퓨터 실력이 약해서 이, 그 우리 <laughs> 선생님들 얼굴이 무차, 무참히 <laughs> 죄송합니다. 예, 모자이크 돼버렸습니다. 제 실력의 한계입니다. 이게 문제예요. 제 실력. 아, 죄송합니다. 정중히 사과, 사죄합니다. 이렇게 되셨습니다. 요분이 얼굴이 희미하지만 아주 중요한 분입니다. 누구실까요? 고철환 박사님이십니다. 우리나라 습지의 권위자입니다. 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 권위자겠죠. 그렇죠? 어, 한국의 갯벌이라는 유명한 책을 편집하셨고요.
습지학교 첫 강의가 있었고요. 어, 습지학교 현장학습 활동인데요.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예. 이게 조류 우리 그 이제 계속 보실 텐데 우리 자문위원으로 계신 분인데 강정희 박사님이라고 이 조류를 이렇게 갯골에서 보고 있습니다. 조류 탐사 보고 있고요. 여기도 조류, 여기는 시화호입니다. 시화호에서. 그다음에 여기는 국립생태원이라고요. 요번에 아주 커다란 생태원이 생겼습니다. 서천에. 그 기회가 되시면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이렇게 그 저기 문을 열었을 거예요. 얼마 전에. 꼭 가셔서 보면 아주 무궁무진한 자원이 거기서 있습니다. 볼게, 볼거리도 많고요. 그다음에 강화 현장 학습을 했습니다. 예. 아까 보셨지만 시흥환경운동제 우리의 그 멘토신데요. 그 서경옥 국장님이십니다. 그래서 강화, 강화 갯벌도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 서천 현장인데요. 갯벌에서 어, 여기로 그 도요새학교 교장 선생님인데 저희 그 자문이시고요. 어, 자주 뵙게 될 겁니다. 그다음에 여기도 도, 그 증도 갔었는데 같이 다 많은 분들이 갔습니다. 증도에 가서 이제 우리가 시연도 했거든요. 시연, 시연 해야 되거든요. 시연하면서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이 모여서 어, 증도 갯벌을 봤습니다. 어, 교육생 강의 시연이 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선생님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강의 시연을 했습니다. 여기 익숙한 분도 있을 거예요. 누가 익숙할까요? 이분 익숙하지 않아요?
네.
이분 누구예요? 강석관 국장님, 저 일기 동기입니다. 아, 수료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뭐 수료식이 있었습니다. 음, 보시면 되겠고요. 아, 여기 요분은 잘 안 보이겠죠? 어, 이종순 선생님이라고 교육분과장님이시고요. 시흥갯골 습지학교 모임 목적 및 사업입니다. 어, 본 습지학교는 사람과 자연이 한 생명이라는 기본 이념을 바탕으로 습지 교육의 새로운 패러, 패러다임을 정립하고 이를 실천하기 위한 습지 생태계 보존 및 어, 습지 문화유산 보존, 습지 생태 및 습지 문화유산 모니터링, 생태 및 문화유산 연구 활동, 습지 생태 및 습지 문화 교육 활동을 통한 지역사회 구성원의 시흥 습지에 대한 인식의 전환 및 향상과 시흥 습지의 생태적 보존과 문화유산 보존에 기여함과 동시에 시민들이 시흥 습지를 통해 행복하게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거창하죠. 그다음에 제 사업인데요. 시, 습지학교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다음의 활동을 한다 했는데 습지 생태계 및 문화유산 모니터링, 습지 생태 교육 및 문화유산 교육, 그다음에 습지 안내, 습지 홍보, 습지 청소 및 관리, 백서 발간 이렇게. 네, 모니터링 분과 모세달 활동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세달이거든요. 모니터링 분과 별명이 보니까 저기 모니터링 분과에서 뭐 세 달에서 이런, 이런 모니터링을 자주 합니다. 모니터링 분과가 이제 모니터링을 하면서 뭐 저서, 염생, 또 뭐, 뭐 그 뭐가 있나요? 조류 뭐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 할 거고요. 그래서 시흥의 갭, 시흥 갭, 저기 뭐냐 갯골을 샅샅이 뒤져, 뒤져서 우리가 알 것은 다 알아, 알아내자. 그리고 그냥 알아내자가 아니라 우리 조사한다는 목적이 뭘까요? 과학적으로 알아내자는 거죠. 과학적으로 알아내지 못하면 그거는 뭐 거짓말이 되기 때문에 예. 과학적으로 알아내자. 그 다음에 교육분과 소금꽃인데요. 습지학교 개교 준비 모임이 있고요. 모임했고, 모니터링을 같이 합니다. 했고 이렇게 습지학교 개교 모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홍보, 그리고 이제 습, 교육분과에서 주로 이제 담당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여러 가지 교육 문제, 특히 습, 여기 습지학교를 담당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홍보 실행분과 농계 엠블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우리 엠블럼 다 준비됐고요. 이제 그, 그, 그 유니폼이 생기는데 나중에 또 이제 선생님들이 다 저, 그 수료를 마치시면 또 그것도 또 논의해서 유니폼 함께 맞추는 방향 하겠습니다. 조류 모니터링 있고요. 그다음에 엠블럼 준비했고 이렇게 쓰레기 모니터링 했습니다. 쓰레기 모니터링 했으니까 이제 청소도 하고 열심히 해야겠죠, 그렇죠? 시흥갯골을 이렇게 해서 그, 그 인포센터 있죠? 공원에 가면 요거 그림이 있어요. 보셨죠? 인포센터 앞에 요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라고 보시면 거기에 자세히 보시면 돼요. 인포센터 앞에 이게 안내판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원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갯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게 유명한 겁니다. 칠십 년이 넘었죠. 그쵸? 뭡니까 이게? 예, 수고 소음창고가 사십 동이 있었어요. 근데 이천칠 년 유월 사일 날 누군가 와서 다 태워버렸어요. 다 부시고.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몰래 했겠습니까? 아마 실, 그 뭐야. <laughs> 뭐야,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습니다. 물증이 없습니다. 다만 누군가 와서 사십 동 중에서 삼십팔 동을 이천칠 년 유월 사일 날 불질르고 다 태워, 없애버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물길입니다. 갯골 물길. 네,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지난번에 삼월 일일 날 저는 아파서 못, 참여 못했는데 이 우리 그 백년의 약속 아시죠? 네, 그거 해가지고 기념해서 요것이 무슨 나무인지 아세요? 회화나무입니다. 회화나무. 회화나무는 선비나무라고 합니다. 아마 그 시흥시가 지향하는 게 아마 선비의 마을, 선비도시, 그러니까 교육도시 이런 걸 지향하기 때문에 아마 백 년, 미래 백 년은 그 학자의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 교육도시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염원을 담아서 아마 이걸 이, 이 나무를 아마 상징적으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이거 갯골이고요. 뭐 이렇게 이거 염전 새로 만든 염전입니다. 옛날 염전 아니고요. 여기 보면은 예전에 염전의 역사가 이렇게 보입니다. 겜백이라고 겜백이요? 겜팔인가요? 겜팔인가 이렇게 도자기 겜팔이라고 하죠. 도자기 깨진 거로 해가지고 뭐 그다음에 그다음에 뭐죠? 그다음에 뭐 타일 이런 거 있죠. 그다음에 흙 붙어 해가지고 이렇게 과정을 이렇게 여기 가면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거 뭐 갈대이고요. 여기 이게 바로 그겁니다. 배수관문. 그다음에 요거 이게 무슨 개구멍인데요. 뭐 개, 그 뭐랄까 그 서식굴이라고 합니다. 정확히 표현. 구멍이라고 하지 않고 서식굴인데 개 서식굴인데요. 뭐가 이렇게 탑처럼 올라가요. 굴뚝처럼 이렇게 올라갑니다. 농개가 이렇게 이렇게 탑을 쌓습니다. 탑처럼 이렇게 그, 그 뭐, 그 굴뚝처럼 이렇게. 요거는 백로죠. 백로 아시죠? 네, 백로를 자주 보게 될 거고요. 요거는 에, 그 방개가 다섯 개의 속이 있습니다. 뭐 방개도 있고 참방개, 뭐 수동방개, 남방방개, 뭐 이렇게 그리고 갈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갈개입니다. 방개, 이거 방개라 불러도 그냥 그냥 대충 시민이면 괜찮은데 이제 우리는 정확히 불러야 되니까 갈개에 속합니다. 예, 자, 보시면 갈개하고 방개 차이는 여기 밑에 과립이 달라요. 눈 밑에 과립이 있어요. 과립 또는 뭐 그 뭐 이렇게 볼볼 나온 게 있는데 그걸 보시면 되겠고요. 또 그 이마는 저기 그 사슴벌레 닮았어요. 갈개는 사슴벌레처럼 이렇게 툭 튀어나왔어요. 사슴벌레 아시죠? 이렇게 집게를 예, 비슷. 이거는 아시죠? 막 변하는 겁니다. 막 변해요. 일 년 내내. 예. 칠면초입니다. 아, 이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저는 안 먹어봤는데 퉁퉁마디, 다른 말로 일본 말로 함초라고 합니다. 우리말은 퉁퉁마디. 함초 유명하죠. 일본에서는 함초라고 하고 그게 우리는 퉁퉁마디라고 하죠. 그다음에 이게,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뭘까요? 쓰레기 더미입니다. 갯골 이래서 되게서 국가 습지보호구역이. 거기다가 총 맞은 것처럼 이 너구리가 살아요. 여기가. 너구리, 고라니 다 살아요. 쪽제비도 살고요. 그런데 누군가 와서 총을 쐈어요. 오하몽 선생님은 누구를 의심하냐면 저쪽 인천 사람 의심해서 거기 서래호 습지에서 총 맞고 여기 와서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뭔 얘기냐? 다른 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예. 아마 누군가 와서 여기다 총을 쏴서 이렇게 죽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요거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이거 중요합니다. 골프장. 골프장에서 물이 거기 뭐 농약도 뿌리고 뭐 이럴 텐데 이거를 어디로 향하게 했어요? 갯골로 향하게 했어요. 이거를 모니터링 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잘 안 되면 갯골은 죽습니다. 갯골이 죽으면 사막화된다고 하면 됩니다. 사막화되면 죽은 땅이잖아요. 그렇죠? 이거 중요합니다. 그 수로가 이렇게 쭉 돼 있어요. 골프장에. 근데 그 중에서 하나가 이렇게 갯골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이러면 안 되거든요. 다 이렇게 그 이쪽으로 틀면 안 되고 그 안에서 다 흡수해서 거기서 다 걸러서 정화시켜서 보내든지 아니면 다시 쓰든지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을 먹는 겁니다. 왜 환경 골프장을 만들려고 했는데 이런 짓을 하느냐. 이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그 다음에 습지학교 카페가 있습니다. 이거 꼭 보셔야 됩니다. 시흥갯골 습지학교 카페인데요. 시흥시청에 들어가셔서 시흥길라잡이, 시흥길라잡이 아시죠? 시흥시청 딱 치면은 딱 뜨는 게 뭐예요? 시흥길라잡이 뜨죠? 안내자라는 뜻입니다. 길라잡이는. 그러면 여기 오른쪽 밑에 보면은 시흥 아카데미가 있어요. 그쵸? 시흥 아카데미에 딱 들어가세요. 그러면 시흥 갯골 습지학교 카페가 이렇게 떠요. 안 떠요? 영어로. 그거 클릭하세요. 클릭하고 회원 가입하세요. 닉네임 실명으로 하시고요. 닉네임 없고 실명을 하세요. 실명입니다. 실명. 예를 들어서 이금자 선생님이다. 그러면 이금자. 신산이다. 그러면 신산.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실명으로 하시고요. 그러면 로그인. 그렇게 해서 로그인해서. 그리고 이거를 그냥 그 매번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쵸? 어디다 올려놓으면 좋을까요? 즐겨찾기 넣으시면 그때그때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중요하냐? 왜 중요할까요? 회원 간 소통. 그 다음에 공지사항이 다 여기서 뜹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이렇게 하시죠. 현재 그 습지학교 모임 회원 현황입니다. 정회원이 열여덟 명이고요. 준회원이 세 분입니다. 어, 열 명 중 그 준회원 참여하신 분은 세 분입니다. 그 준회원이라는 것은 열 분이 기초를 나오셨는데 세 분이 참여하겠다는 거고요. 열여덟 분이라는 것은 심화까지 다 맞추면 열여덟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오 분 뒤에 그 좀 쉬, 오 분간 휴식하고요. 좀 제가 많이 까먹었네요. 오 분간 휴식한 다음에 우리 선생님 모실 거예요. 그러면 이종 선생님이 소개하실 거거든요, 선생님. 그러면 어, 일 강을 들어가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오 분간 휴식하겠습니다.